안녕하세요. 중앙목욕관리 조윤주입니다. 때밀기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거꾸로 손님의 왼쪽 다리부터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허리를 숙이지 않은 상태로 발 이쪽 저쪽 가운데를 하고 종아리를 한 손 짚고 하고 위아래 반대도 한 손 반대손 짚고 위쪽과 아래쪽 무릎, 허벅지. 힘들 때는 이렇게 양손 쓰기를 생략하면 되겠습니다. 무릎 세우는 것도 힘들 때는 생략하고 바로 여기 팬티 라인을 닦고 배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. 배로 올라갈 때 처음부터 두 손 쓰기 하면 숨이 차서 힘들겠습니다. 마지막 했으면 올라가면서 한 발 올라가면 한 손으로 시작하다가 두 손 쓰고 싶을 때는 조금 후에 두 손을 쓰거나 돌리거나 좌우로 하거나 이렇게 휘젓듯이 하거나 배 크기에 따라서. 그리고 베드가 넓을 때는, 그리고 손님이 덩치가 클 때는 이쪽 옆구리 생략하고 바로 가슴 가운데를 먼저 합니다. 그 다음에 저쪽 가슴 아래와 위를 한 다음에 바로 이제 이어서 이쪽 가슴 아래와 위를 하는데 이대로 팔을 올리지 않고 자기 쪽 팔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 위쪽, 그 다음에 뒤쪽, 그 다음에 이제 돌아서면 안쪽. 그래서 팔은 네 군데가 되겠습니다. 손가락 닦으면 손 바꿔서 닦고 위쪽은 이렇게 마지막 네 번째가 올려놓고 닦는데 올라갈 때 돌아서는 방법으로 닦아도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만약 두 손으로 닦을 때는 숨을 들이쉰 다음에 두 손으로 닦는 게 좋겠습니다. 양손 쓰기나 속도가 빠를 때는 호흡이 깊이 들어가기 어렵기 때문에 한숨을 들이쉰 다음에 하면 더 편안하게 할 수 있겠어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다가 보니까 때가 더 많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반대에서 또 한 번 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반대로 돌아가는데 때로는 여기서 바로 한 번 더 배를 하고 이 아래 다리로 내려가는 방법도 있겠습니다. 옛날에 많이 하던 방법인데요. 시간이 1, 2분 더 걸리기는 하지만 이 방법으로 하면 또 손님한테는 더 시원하게 하는 방법이기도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하면서 한 자리에서 한 자리로 되돌아오는 방법으로 해보았습니다. 지금 이제 곧 추석인데요. 추석 전에 스피아 자리들이 많이 나올 텐데 그 다음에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지금 이제 일 시작하기 좋아서 추석 전에 배워서 추석 때 이제 알바를 많이 하고 경험을 쌓고 이제 겨울 장사하는 동안 일을 잘할 수 있게 준비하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중앙목욕관리 조연주였습니다. 참고로 세신샵 차리는 거에 대해서 조금 전에 문의한 분 계셨는데요. 지금은 세신샵으로 등록이 가능해서 목욕장업으로 안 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허가들을 안 받아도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